야.
이야. 야. 엄청 좋아하네, 나? 엄청 좋아해. 오빠 하는 거 부시지 말고. 오빠 하는 거 옆에서 해, 옆에서.
수연이 어디 갔지?
오빠 하는 거 또 부시지 말어. 오빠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옆에서 해, 옆에서. 오빠 하고 있으니까 옆에 와서 옆에서 해.
어, 그러게.
오빠도 속상하단 말이야.
잘했네. 멋있다, 양근아.
최고의 벽돌로 쌓은 성에 최후들이고 바람 한 번에.
<laughs> 추풍 낙엽이 이런 건가요?
어떻게 집에 가야 될 것 같아.
야, 양근아, 너무 멋있다.
완전 아기 돼지 삼형제 같은데?
이문채 갑자기 남의 벽돌 가갖고 쌓고 있어. <laughs> 아이고, 은채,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. 이제.
은채 일어나자, 일어나.
잠깐만, 잠깐만, 써도 되냐고 물어봐야 돼. 끝낸 게 맞나?
와.
끝낸 게 맞는지 물어봐야지. 이거 안 할 거예요, 할 거예요?
어.
응. <laughs> 멋있다.